여러분, 1년에 한두 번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자, 왔습니다. 예, 왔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게 대인공포증 어떻게 벗어나느냐? 자, <laughs> 취한 거 아니고요. 어떻게 하냐면, 일단은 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. 믿음. 이거 이제 살다 보니까 뭐 주님을 믿든 뭐 불교 부처를 믿든 뭐 다 믿는데, 일단은 이게 기본이 나 자신을 믿어야 되니까 내 마음, 내 몸뚱이, 나의 모든 것, 내가 가진 모든 것에 모든 걸 걸 수 있는 이런 깡따구가 필요하다 이거예요. 그래야지 사람들 앞에서 무섭지 않고 두렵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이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책임. 책임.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전중후가 있을 텐데 그 일을 내가 책임지겠다 라는 이 두 가지 덕목을 갖고 있으면 대인공포증에 대해서 이겨낼 수 있다 말입니다. 자, 사람이 있을 때, 자, 예를 들어서, 자, 주변에 사람이 있을 때 나 자신을 믿을 수 있는가, 이 사람과의 갈등이라든지 어떤 어려움이라든지 대화에 있어서 내가 나를 믿고 나아갈 수 있는지, 그냥 부딪히는 거야. 아, 내가 책임을 또 나를 믿고 져본다 이겁니다. 이거 해봐야지 늘어요. 그냥 도망가면 이걸 답이 없어. 그래서 자, 대인공포증 이것도 내가 나아가고 겪어보고 이겨내봐야 되는 거다. 결론은 부딪혀라.